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 작가님 이거요. 그냥 주위로 가도 되겠다. 앞에 거 얘기했으니까. 예.
너 모음으로 사진 좀 찍어놔 할 때. 많이 찍어놨어?
리드미컬하게 움직입니다.
저, 저 무음이 안 돼요.
아, 많이 찍어놔야지.
그 다음에 제기차기 하고요.
어, 어.
네. 선생님 정면
저
예.
정면 봐주시고요.
초콜릿이요? 그건 뭐야?
네, 마지막.
어, 이게, 이게 타이트하게 들어가서 선생님.
아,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근데 내가 너무 편안한 거 내려왔나?
에이치디알?
어, 그런 거야.
아, 네네네.
아, 아니야, 이따가.
에이치디알로 갈게요.
작가님 제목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희
감사합니다.
네, 카메라 스탠바이.
네.
뭐라고 했잖아?
한번 동작 보고 갈까요?
아, 제가 앞으로 제가 여기 목소리
어떻게 할까요?
네?
들어가고 치시는 것만 치시면 돼요.
어, 아닌가?
네.
음.
손가락 조심하세요.
정면
아, 네.
삐을까 봐.
여기 여기 여기
노스가 어떻나요?
이렇게 치시면 돼요.
네,
네. 저희 들어갈게요. 네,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네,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잠시만요.
하체 근육과 관절 강화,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유산소.
내가 이거 준비 안 됐는데.
잠시만요.
네. 제 인식이 안 돼가지고 잠시만요.
네.
네, 카메라 스탠바이. 네, 스타트. 스타트.
네, 슬레이트 칠게요.
네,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어, 작가님. 네, 하체 근육과 관절 강화입니다. Take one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자세 한번 보여주시고 들어갈게요.
네. 처음에 이렇게 한 상태에서 꼬리뼈를 들어 올리고요. 그 다음에 마시면서 일어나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매트의 끝으로 가서 발을 잡고요. 벌렸다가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팔을 만세한 상태에서 벌리고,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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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리고. 예.
네. 네.
그 마이크 위치 맞나요?
네, 저한테 저번에, 네,
선생님 말씀
네, 말씀 한 번만.
저한테 잘
한 번만.
네.
효과가 있다고 하셔서.
노화가 진행되면 다리 안쪽 근육이 더 약해져서 근육이 강한 바깥쪽으로 벌어지면서 고관절, 무릎관절, 발목
네, 앞으로 이렇게 숙이실 때 너무 떠가지고 자석으로 좀 앞선을 좀
더 조금 더 이거랑 같이 잡을까요?
아, 네네.
네, 속옷이랑 같이.
네.
스크립트 한 번만 읽어주세요.
예, 노화가 진행되면 다리 안쪽 근육이 약해져서 근육이 강한 바깥쪽으로 벌어지면서
그 앞으로 숙이는 자세를 한번 해서 말씀 한번 아, 아예 아예 숙여서 한번 말씀.
벌-, 벌어지면서 고관 다리를 골반폭으로 벌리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호-, 가능해요,
네.
네, 네.
감독님?
네, 들어갈게요.
아, 와.
네, 하겠습니다.
네, 스탠바이.
네, 스탠바이.
잠깐만요. 예.
네, 스탠바이.
네.
노화가 진행되면 다리 안쪽 근육이 더 약해져서요. 근육이 강한 바깥쪽으로 벌어지면서 고관절이나 무릎 관절 그리고 발목 관절이 약해지거나 이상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리 안쪽 근육을 강화시키면 하체의 근육과 관절이 강화되고요. 또 노화로 인한 증상들을 예방할 수 있는데요. 동작 함께 해보실까요? 다리는 골반의 두 배로 벌리시고요. 엄지발끝을 안쪽으로 모읍니다. 이때 내려갔을 때 머리와 골반이 바닥과 수평이 되게 유지해보세요. 시선은 정면을 바라봅니다. 자세가 완성되면 꼬리뼈로 탁구공을 쳐 올린다는 느낌으로 리드미컬하게 골반을 들었다 내렸다 반복합니다. 이때 엄지발끝을 찍고 새끼발가락을 드시고요. 엄지와 두 번째로는 아킬레스건을 잡습니다. 자연스럽게 복식호흡을 하면서 골반을 들었다 내렸다 반복해보세요. 이렇게 움직이는 동안 발목, 무릎, 고관절, 허리를 강화시킬 수 있고요. 무릎이 움직이는 동안 심박동이 활성화돼서 유산소 효과, 유산소 운동의 효과도 있습니다. 다리 안쪽이 늘어질 때 또는 자꾸 처진다 하는 컨디션이 좀 안 좋을 때도 자주 반복해보세요. 최소 열 번에서 오십 번 정도 반복하시고요. 숨을 마시면서 만세하고 팔을 든 상태에서 뒤꿈치로 제기를 차듯 한 발 한 발 움직이게 되면 고관절, 무릎, 발목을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무릎을 들게 되면 심박동이 보다 더 활성화되니까요. 체중 조절이 필요한 분들은 자주 반복해보세요. 자, 그리고 공기의 질이 나쁠 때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 함께 해보실까요? 오른손으로 왼쪽 심장 위를 가볍게 눌러서 심박동을 한번 점검해보세요. 쿵쿵 뛰는 심박동의 횟수와 그리고 심박동이 얼마나 활성화되었는지를 먼저 점검하시고요. 그리고 동작을 하고 난 다음에 얼마나 크게 더 심박동이 움직이고 있는지를 점검하시면 유산소 운동의 효과를 점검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실까요? 매트의 끝으로 가서 두 번째 손가락, 엄지손가락으로 아킬레스건을 잡고요. 최대한 발을 넓게 벌렸다가 모아줍니다. 천천히 앞으로 전진합니다. 상체는 바닥과 수평이 되게 유지합니다.
자, 뒤로 갈 때는 양팔을 만세하고 들어서 하복부에 더 힘이 들어가게 하시고요. 등 근육을 강화시킵니다. 밖으로 벌렸다 발을 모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정도의 속도로 천천히 움직이시고요. 다시 오른손으로 왼쪽 부위의 심장에 쿵쿵 뛰는 느낌을 잘 점검해 보세요. 백 미터 달리기를 했을 때처럼 쿵쿵 활성화돼서 뛴다면 잠깐 쉬었다가 또다시 반복합니다. 자, 이렇게 매트 위에서 움직이다 보면 직립으로 중력의 영향을 받으면서 생활하는 동안 눌려있던 긴장된 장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제이의 심장 부위인 무릎 그리고 발목을 리드미컬하게 움직이면 심박동을 활성화시키는, 정 감독님 죄송한데요. 마지막 멘트 다시 할게요.
네네.
숨이 가빠가지고. 오 작가님 앞에 부탁드릴게요. 갈까요?
네.
예.
스탠바이.
직립으로 중력의 영향을 받으면서 생활하는 동안 눌려있던 긴장된 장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고요. 또 제이의 심장 부위인 무릎 그리고 발목을 리드미컬하게 움직이면서 심박동을 활성화시켜주게 되면 유산소 운동을 효과적으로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노폐물을 배출해서 몸을 가볍게 하는 데도 도움이 되니까 자주 반복해보세요. 지금처럼 하체를 강화시키고 심박동을 활성화시키게 되면 전신에 신선한 산소가 공급되면서 몸과 마음뿐 아니라 뇌 기능을 젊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환경 오염으로 인해서 대기질이 약화되거나 악화됐을 때 야외 활동을 좀 하기 어렵지요. 그때 실내에서 자주 반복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네. 저희 그거 갈게요. 저희 이거, 네.
최종 멘트 다시 할, 최종 멘트 하체 강화 괜찮았어요.
아, 네네네.
네네.
음, 저희 인서트 가기 전에 그 자세 몇 번만 좀 할게요. 네. 처음, 처음 자세는 하체 근육 강화하기. 음.
이거는 이제 안 써도 되죠?
네?
이거 마지막이죠?
네네네네네.
이거 세팅해놔서
네. 네네네. 저희, 네. 그럼 저희 insert부터 하고 있을게요.
네네.
네, insert부터, 죄송한데 insert부터 좀 찍을게요. 네, 처음에 내려서 위치. 네, 그거 하기 전에 발 손 위치랑 이런 것 좀 촬영을 좀 할게요.
음.
네, 다리 벌리는 거 손 위치 찍겠습니다.
네.
네, 갈게요. 네, 다리, 다리를 이렇게 벌리고 손 내려가는 거. 네. 손 위치 한 커트만 좀 부탁드릴게요. 손이 저기 그 뭐야 아킬레스건을 잡습니다.
아킬레스건. 예.
네. 손이 아킬레스건을 잡는 거 다시 한 번만 뺐다가, 네. 그리고 저기 뭐야 엄지발가락, 발가락은 뭐 나왔으니까요. 네, 그건 됐고요. 네, 자세 잠깐만요. 하나, 둘, 네, 그리고 저기 봐 두 번째, 두 번째 자세는 제기차기 손 만세하고 이거는 한번 네, 자세를 보여주시면, 네, 이렇게 하고요.
제기차기.
그,
어, 다시 몇 개만 더 부탁드릴까요?
네,
한 번 더.
뭐요? 아, 제기차기? 자세? 아, 아니, 괜찮아요.
네, 어, 넘어가.
인서트니까요. 네, 그리고 저기 뭐야 다음 자세는 손 옆에서, 네, 손 위치, 네, 발 벌리는 거랑 손 위치 잡는 거.
응.
네, 일어나셨다가 다시 한번 내리면서 한번 할게요.
네.
잠시만요. 네, 갈게요. 네. 네. 네, 이거 손 한 번만 타이트하게 부탁드릴게요. 손 저렇게 자세하고 오시는 거, 네, 이렇게 뒤로 오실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네. 네. 그, 그리고 저기 막, 손, 손 위에 올리고 계신 거, 그거 한, 한 커트만 좀 찍을게요.
네네. 예.
네. 가슴 위에 있는 손 한 커트만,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네. 그, 그, 그 자세에서 저희가 조금 짧아서 그런데, 그 자세 그 몇 번만 좀 할게요. 한 번씩만 할게요.
앞뒤 앞.
네네.
어떻게?
멘트 없이.
맨 처음 거부터.
네네네.
네네.
멘트 없이 좀 할게요.
네.
네, 들어가겠습니다.
자, 자. 네. 네, 들어갈게요. 스탠바이, 큐. 네. 네, 좋고요. 다음, 팔 들어서 제기차기. 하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다음 옆으로 가셔가지고 네, 갈게요. 하나, 둘, 하나, 둘. 네, 다시 갈게요.
갈게요.
네. 둘. 저 뒤로 오시는 것만 한 번만 더 해도 될까요? 네.
잠깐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지금 저기, 저희
네, 카메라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끌게요.
와, 케이크다.
마지막까지 저희
수고하셨습니다.
이야.
저 불 꺼지면 안 돼.
작가님 빨리 불어주세요.
예? 와, 이거 부는 거예요?
네.
있는 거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다 감독님이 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사진 하나만 그래도 스피드하게 사진 하나만 찍을게요.
너무 좋죠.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 저기, 저기 매트.
저희 그래도 아, 여기가 배경이 너무 좋아서 안 찍으려고 그러다가 배경이 좋아서.
매트 여기.